췌장암 환자분들 중에는 최근 1, 2년 사이에 새롭게 이제 당뇨 진단을 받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이제 기존에 당뇨가 없던 사람이 50세 이후에 갑자기 당뇨병을 진단받거나 기존 당뇨 환자였다고 하더라도 혈당 조절이 갑자기 안 되는 경우 반드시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별다른 이유 없이 한두 살 사이에 5kg 이상, 자기 체중 10% 정도에 가깝죠. 체중이 급격히 감소했다고 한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미묘한 변화들이 사실상 몸이 보내는 조기 경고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배꼽 주변의 통증이라든지 등 쪽에 묵직한 어떤 불편감이 함께 나타난다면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허리 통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빠르게 복부 초음파, CT, MRI 같은 영상검사나 정밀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췌장암은 발견이 늦을수록 치료가 어려워지고요. 생존율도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상 신호를 느꼈을 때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라도 적극적으로 검사해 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응입니다.